안녕하세요. 삼 분 만에 레식 뉴비 탈출하기 새벽눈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것은 게임의 모드에 대한 것을 간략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 컨텐츠를 주기적으로 업로드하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레식은 크게 폭탄전, 점령전, 인질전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모드의 공통적인 사항으로는 첫째, 공격팀이건 방어팀이건 시간 안에 적군을 전원 사살하게 되면 승리합니다. 둘째, 정해진 시간 안에 임무를 완수하지 못하면 공격팀의 패배로 처리가 됩니다. 이 세 가지 모드에서 폭탄전일 경우 폭탄의 위치, 점령전일 경우 점령지의 위치, 인질전일 경우 인질방의 위치가 전부 다르며 간단하게 저는 사이트라고 말하는 편입니다. 맵별로 사이트가 지정이 되어 있으며 같은 맵에서라도 모드에 따라 사이트의 위치가 조금씩 다르게 되며 이는 게임을 계속하면서 위치를 저절로 아시게 될 테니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물론 추후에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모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자면 폭탄전은 기본적으로 제한 시간 동안 공격팀이 디퓨저를 사이트에 설치하고 방어팀은 그것을 저지하면 됩니다. 디퓨저가 설치가 되면 그 즉시 사십 초가량의 제한 시간이 주어지게 되고 시간 내에 방어팀이 해체를 못하게 되면 공격팀의 승리가 됩니다. 만약에 디퓨저를 제한 시간 동안 방어팀이 해체하게 된다면 방어팀의 승리가 되며 공격팀이 몇 명이 살아있던 간에 해체만 하면 방어팀의 승리가 되므로 공격팀은 설치하고 항상 디퓨저를 지켜야 됩니다. 공격팀의 기본적인 폭탄 설치 방법은 드론으로 사이트 내부를 확인 후 연막탄으로 시야를 가린 뒤 디퓨저를 설치하는 게 가장 일방적인 방식입니다. 점령전은 제한시간 안에 공격팀이 지정된 사이트를 점령해야 하고 방어팀은 점령을 저지하면 됩니다. 사이트에 공격팀이 들어가 있으면 점령 게이지가 차면서 일 점 점령 게이지가 전부 채워지게 되면 공격팀이 승리하게 되고 공격팀이 사이트에 진입을 했더라도 방어팀이 한 명이라도 사이트에 존재한다면 경쟁 상태가 되어 점령이 불가능해집니다. 공격팀의 경우 점령지와 주변에 적이 없는 걸 확인했다면 점령을 시도해서 역으로 방어팀이 진입을 하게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모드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공격팀은 인질을 구출하면 되고 방어팀은 이를 저지하면 됩니다. 공격팀은 인질 근처에 다가가게 되면 본인이 지정한 상호작용 키를 눌러 인질 구출이 가능하며 이때 인질을 구출하는 도중에는 주무장 사용이 불가능해지며 보조무기만 사용 가능합니다. 인질 구출 지역은 건물 외부에 여러 스팟이 존재하며 이 스팟은 붉은 연기로 표시가 되어 있어 근처에 다가가면 저절로 인질 구출에 성공했다고 표시가 됩니다. 인질전 특징으로는 인질 사살이 다른 게임처럼 가능하며 인질 또한 부상시키고 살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인질을 사살하는 팀은 패배 처리가 되며 이걸 이용해 방어팀이 인질 체력을 일로 만들어 놓고 시작해 공격팀이 사살하게끔 하는 전략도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폭탄전의 경우 디퓨저가 설치가 되면 맵 전체에 경보가 울리게 되어서 초보자분들도 쉽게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인질전이나 점령전의 경우 특별한 이펙트 없이 단순히 아나운서가 멘트만 날려주고 끝나는지라 아무 대책 없이 지는 경우가 종종 보입니다. 갑자기 게임을 하다가 아나운서 멘트가 들리고 자막이 뜬다면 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삼 분 만에 레식 뉴비 탈출하기 이 편이 끝나게 되네요. 다음에는 좀 더 유용한 강의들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